베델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친구들, 와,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부산을 다녀왔거든요. 부산은 우리나라 남쪽 제일 끝에예요. 근데 거기에는 꽃이 엄청 많이 폈어요. 노란색인 개나리도 폈고, 그리고 보라색인 진달래도 폈고, 그리고 우리나라 사월 달에 피는 벚꽃까지 폈어요. 진짜 부산을 보니까 완연한 봄날이었었어요. 그래서 막 티 하나만 입고 반팔만 입고 다녔던 그런 기억이 떠올라요. 우리 친구들이 사는 곳에는 꽃이 피었나요? 개나리, 진달래? 전사님이 사는 곳은 약간은 어, 추운 지역이어가지고 아직 꽃이 안 보여요. 자, 친구들, 봄은 이렇게 새로운 것이 다시 태어나는 그런 계절이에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도 봄날이 되어서 새롭게 새롭게 날마다 날마다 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자, 친구들, 벌써 삼월 넷째 주가 된 거야. 삼월 넷째 주의 주제는 순종하며 사는 나. 순종하며 사는 나인데 어, 어떤 순종하는 모습이 있을까? 오늘은 특별히 짜로와 폴랄라의 하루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순종하며 사는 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예배에 집중하면서 짠짠 스토리도 그렇고 전사님 말씀도 그렇고 집중해서 들어주길 바랄게요. 그러면 모두들 다 같이 한번 일어나 볼까요? 몸을 한번 풀어보고, 아, 전사님이 이 시간이 제일 좋아. 몸이 굳었던 게 딱 풀리니까. 그래, 이제 같이 전사님도 그렇고 같이 율동하면서 예배문을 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예꼬클럽송 나나 야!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벤,
Stand up. Wave. Shake. One, two, three, four, tumbling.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이코클럽 시작. 시작!
아, 아, 들리십니까?
우리 예수님 승리하셨네. 우리 예수님 다시 사셨네. 우리 예수님 십자가 부활하신 그 사랑. 친구들 여기 모여봐. 기쁨의 소식 들어봐. 죽음을 물리치시고 예수님 부활하셨네. 예수님 승리하셨네. 예수님 다시 사셨네. 사셨네. 다시 사셨네. 우리 모두 기뻐해. 기뻐해. 친구들 여기 모여봐. 기쁨의 소식 들어봐. 죽음을 물리치시고 예수님 부활하셨네. 우리를 위한 십자가, 우리를 위한 십자가, 부활하신 그 사랑, 부활하신 그 사랑, 사셨네. 다시 사셨네. 우리 모두 기뻐해. 다시 사셨네.
눈가를 간지럽히는 아침 햇살 주님의 손길 같아 살며시 미소 지으며 하나님께 인사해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Yo, come on. Good morning, 형님도 good morning.
참새도 good morning. 다 같이 좋은 아침.
좋은 아침.
힘찬 하루를 보내자. 기쁜 하루를 보내자. 즐거운 하루를 보내자. Say 좋은 아침.
좋은 아침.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눈가를 간지럽히는 아침 햇살, 주님의 손길 같아 살며시 미소 지으며 하나님께 인사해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Yeah. Good morning 햇님도 good morning, 참새도 good morning. 다 같이 좋은 아침.
좋은 아침.
힘찬 하루를 보내자. 기쁜 하루를 보내자. 즐거운 하루를 보내자. Say 좋은 아침.
좋은 아침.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Good morning 나의 하나님, 사랑해요 오늘도. 언제나 나의 손잡고 함께 걸어주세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우리 예꼬 친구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예꼬 친구들 예배를 기억하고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우리 예꼬 친구들 그리고 우리 모든 예꼬 가족들 또 선생님들 한 주간 살면서 음, 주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친구와 다투기도 하고 또 떼를 쓰기도 하고 부모님 말씀을 잘 듣지 않기도 하고 예수님이 보시기에 기쁘하지 않을 만한 모습으로 살아간 모습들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하오니 주님, 어, 이 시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런 부족한 우리지만 우리를 늘 기다려주시고 항상 사랑한다고 말씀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음, 그런 항상 죄인인 우리들을 위해서 어, 정말 십자가의 고통을 받고 정말 십자가에 피 흘려 돌아가시는 하나님, 그런 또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정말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가 이번 한 주 더욱더 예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예꼬 친구들 또 우리 모든 예꼬 가족들 주님 삶 가운데 함께해 주세요. 정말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인 되시길 원합니다. 그렇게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Get up now.
나도 예수님처럼 순종할래요. 엄마는 내 말만 안 들으면서 왜 나만 엄마 말을 들으라고 하는 거야? 엄마 미워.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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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어? 여기가 어디지? 저거 혹시 감옥문이야? 설마 내가 감옥에 갇힌 거야? 어, 내가 왜? 아, 무서워. 볼랄라, 여기가 어디야? 나 좀 살려줘. 무서워. 볼랄라, 내 말 안 들려? 지금부터 짜루짜루 진짜로 어린이의 잘못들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뭐라고? 동생의 간식을 뺏어먹은 죄, 유치원에서 친구를 놀려 울린 죄, 말씀 시간에 말씀 안 듣고 돌아다닌 죄, 엄마에게 거짓말하고 스마트폰 영상을 삼십 분이나 본 죄, 엄마 미워라고 해서 엄마를 속상하게 한 죄. 진짜로 어린이는 이 모든 죄에 대한 벌을 받아야 합니다. 올랄라, 아, 아니 천사님, <laughs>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지만 벌을 받지 않아도 되겠네요. 어떤 분이 짜로 어린이 대신 벌을 받아주겠다고 하셨거든요. 당신은 이제 죄인이 아닙니다. 진짜로요? 그런데 누가 제 대신 벌을 받는 거예요? 그분의 이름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진짜로 어린이가 받아야 할 벌을 대신 다 받으셨습니다. 예수님도 벌받기 무섭고 힘들고 아프셨을 텐데 날 위해서 대신 벌을 받아주신 거구나. <laughs> 예수님 죄송해요. 앞으로는 하나님 말씀 잘 들을게요. 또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들을게요. 나도 예수님처럼 순종하는 짜로가 될 거다. 예수님처럼 하나님 말씀도 잘 듣고 엄마와 아빠 말씀도 잘 들을 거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내 맘대로 짜로가 아니다. 짜로의 일기 끝!
베델고 친구들, 우리 짠짠 스토리 잘 보셨어요? 오늘은 짜로와 폴랄라의 하루라는, 우리 넷째 주에는 항상 짜로와 폴랄라의 하루 이야기가 펼쳐지는데 오늘 이야기는 정말 너무나도 전사님 되게 찡했던 것 같아. 짜로가 귀한 깨달음을 얻게 되었거든. 자, 우리 첫 번째 그림이 어떻게 돼요? 짜로가 아까 엄마에 대한 불만을 터뜨리는 거야. 엄마는 맨날 내 말을 안 듣고 자기 말만 들으라고 하면서 엄마 미워 미워 하면서 막 엄마한테 원망을 퍼부으면서 그러다가 꼭 잠자리에 들게 됐어요. 잠이 들게 됐죠. 지금 꼭 자고 있네. 우리 친구들처럼. 그치요? 그런데 잠자리에서 꿈에서 짜로가 지금 어디에 들어가 있어? 감옥에 갇혀 있는 거야. 친구들, 감옥은 어떤 사람인가 같지? 죄를 지은 사람이 감옥에 가게 돼요. 그런데 짜로가 지금 감옥에 가 있는 거야. 어, 내가 여기 왜 갇혀 있지? 그런데, 그런데 그때 갑자기 누가 나타나? 폴랄라의 모습을 한 천사가 나타나는 거야. 그래서 짜로는 너무나도 기뻤어. 폴랄라, 나 좀 빨리 구해줘, 나 좀 구해줘 라고 하는 거야. 근데 그때 폴랄라, 아니 천사가 뭐를 꺼내도록 이렇게 편지 같은 어떤 종이를 딱 펼쳐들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짜로짜로 진짜로는 동생을 괴롭혔고, 그 다음에 유치원에서 친구들을 괴롭혔고, 그리고 엄마가 어, 어떤 일을 시킬 때 그걸 싫다고 했고, 스마트폰을 삼십 분 이상이나 봤고, 우리 친구들도 그러지 않나? 게다가 말씀 시간에 말씀 안 듣고 돌아다니고 엄마 미워 엄마 미워 하면서 그런 내용들이 돼 있네. 그래서 이제 감옥에 갇혀게, 갇히게 되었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때까지만 해도 짜로가 너무나도 슬펐어. 어, 나 어떡해. 그런데 그 다음 장면에 어떻게 돼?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을 대신 지신 분이 계십니다 라고 하면서 폴랄라인 천사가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 죄를 대신 지신 분이 계신데 그 대신 지신 분이 누구라고? 친구들? 예수님. 따라해보자. 예수님. 예수님이 짜로의 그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셨대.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짜로가 지은 모든 죄를 다 사여 주셨다라는 거야. 누구를 위해서? 짜로를 위해서, 전도사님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예꾸들을 위해서.
그래서 짜로가 그 꿈에서 깨어나서 이제 편지를, 일기를 쓰는 거야, 일기를. 꿈속에서 예수님을 만난 날이라고 얘기하면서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야. 나도 예수님처럼 순종하는 짜로가 될 거다. 예수님처럼 하나님 말씀도 잘 듣고 엄마 아빠 말씀도 잘 들을 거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내 마음대로 짜로가 아니다. 짜로의 얘기 끝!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예코 친구들, 오늘 우리 짜로의 일기를 잘 보았죠. 짜로의 일기 내용을 보면서 그 꿈속의 내용을 보면서 어떤 것 같아? 누구의 모습이 떠올라? 바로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떠오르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도 어쩔 때는 누나의 먹을 것도 빼앗고 누나가 갖고 있는 것도 빼앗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이 하는 것들을 괴롭히고 그럴 때도 있잖아. 그치? 그리고 엄마한테 때로는 화도 내고 막 음성도 막 높이고 막 그런 모습들이 있잖아. 그치? 우리 짜로의 모습이 우리 친구들의 모습, 때로는 전도사님의 모습도 있는 것 같아. 그런데 우리 이 모든 것들이 뭐라고 그랬지? 죄라고 얘기했어. 실질적으로 죄를 지은 사람은 어디를 가야 될까? 맞아, 감옥에 가야 돼, 감옥에. 그런데 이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 죄가 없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이 계셔. 그분이 누구지? 예수님이야. 우리 아까 십자가에 달린 바로 이 예수님. 친구들, 오늘은 교회 절기상으로 종려주일이라고 불러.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막 높여드리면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이름으로 오신 이여 왕 주님을 높입니다 라는 그런 의미로 예수님을 높여. 그런데 바로 오 일 내지 육 일 지나고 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합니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은 어쩔 수 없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 근데 친구들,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누구의 뜻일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야. 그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던 거야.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지 않았다 하면은 우리 친구들도 그렇고 전도사님도 그렇고 우리 선생님들도 그렇고 엄마 아빠도 그렇고 모두 죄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어. 그렇지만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라 부르지 않고 예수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받는 자라 불림을 받을 수 있는 거야. 자, 친구들, 우리는 아까 짜로의 모습처럼 주변 사람들을 힘들게 할 때도 있고 짜증낼 때도 있고 울 때도 있고 엄마 아빠 말씀도 안 들을 때도 있고 그래. 그렇지만 오늘 짜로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바뀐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앞으로는 아, 엄마 말씀에도 아빠 말씀에도 순종하고 우리 주변 친구들에게도 좋은 모습을 보이고 그렇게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줄 아는 그런 예꽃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 자, 이번 한 주는 고난 주간으로, 고난 주간이라고 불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까지의 그 모든 아픔과 고통을 우리도 조금이나마 생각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순종했던 것처럼, 짜로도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한다고 했던 것처럼 우리 예꽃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리고 엄마 아빠 말씀에도 순종하며 살아가는 예수님을 한 주 동안 더 깊이 생각하는 우리 예꽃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 알았죠? 우리 그렇게 약속해요. 자, 그러면 이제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 짜로와 폴랄라의 일기의 내용을 통해서 정말 우리의 죄와 우리의 허물을 대신 지신 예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는 때로는 화도 내고 짜증도 부리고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 엄마 아빠 말씀에 더욱 순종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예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특별히 고난주간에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를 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짠짠 퀴즈를 풀어볼 거야. 오늘 짠짠 퀴즈는 어, 그림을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 잘 맞힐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짠짠 퀴즈 나라 야! 어, 오늘은 퍼즐로 되어 있네. 오, 이렇게 아홉 개의 퍼즐이 있는데 여기 한 개가 이렇게 비어 있는 것 같아. 요 한 개의 퍼즐이 어떤 걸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세 가지의 퍼즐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정답 찾았나요? 앞에 나와서 찾았어요? 자, 그러면 한번 외쳐볼게요. 정답 나라 야! 오! 요 세 번째에 있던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퍼즐이야. 자, 우리 친구 맞힌 친구들 박수! 자, 친구들, 전사님이 계속적으로 얘기했죠? 우리의 죄를 누가 달려 어, 대신 지셨다고요? 바로 예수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런 길이 생긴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 뜻대로 순종했던 것처럼 우리 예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어, 우리 엄마 말씀, 아빠 말씀 잘 듣는 그런 한 주간 그리고 앞으로의 삶이 되길 바랄게요. 이번 주간이 무슨 주간이라고요? 고난 주간. 전사님도 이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더욱 깊이 마음에 새기면서 살아갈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예수님처럼 예수님 마음으로 우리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예꼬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모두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